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기원에서도 만든 교재가, 좋은 교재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 방송을 켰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사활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사활 시리즈는 이제 약간 아이들 보기 위한 교재로 만들어져 있는데 어른들이 푸시기에, 성인들이 푸시기에도 적합한 난이도의 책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네이버에 한국기원 바둑몰이라고 검색을 하십니다. 그리고 한국기원 바둑몰을 클릭을 하면 이런 사이트가 뜹니다. 이런 사이트가 뜨게 되고요. 바둑몰을 들어가면은 요런 사이트가 뜨게 되는데, 자, 여기서요. 자, 지금 조금 키워서 바둑서적 시리즈 여기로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검색하기, 우측에 보면 검색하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거에서 사활이라고 검색합니다. 자, 그러면 사활 1, 사활 2, 파워 사활 특강 이걸 보시는 게 아니라 사활 시리즈 1편, 2편, 3편, 4편 이렇게 시리즈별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책이고, 일단 책 자체가 정말 난이도도 1, 2, 3, 4가 사활이 사실은 현현기경이라고 하더라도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갭이 상당히 크고, 물론 기경중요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거는 난이도별로 풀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바둑 팬분들께서 보시기에 자신이 풀만한 적합한 난이도를 찾아가기가 편해요. 자, 1편 같은 경우는 각권 10,000원인데요. 대략 타이젬 1단에서 2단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단은요. 사활 시리즈 2는 얘 대략 2단에서 한 3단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는 한 4단까지 볼게요. 사활 시리즈 3도 거기서 한 단에서 2단 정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타이젬 3단에서 한 5단 정도까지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사활 시리즈 4는 타이젬 4단에서 6단 정도까지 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성인분들은 사활을 잘 푸시는 분 계시고 못 푸시는 분 계신데 난이도가 천차만별이기는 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1편부터 차근차근 올라오는 겁니다. 자, 1편을 푸시고 그 다음에 너무 쉽다 싶으시면 2편으로 올라오시고 너무 쉽다 싶으시면 3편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만약에 6단분이 1편을 푼다 그래도 흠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오히려 좋은 공부가 되니까 1편부터 차근차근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책의 특징은 정답이 없다는 건데요. 정답지가 따로 없어요. 정답지가 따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팬분들께서 직접 푸시고, 이제 너무 쉬우실 경우에는 올라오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너무 쉽다는 뜻은 당연히 이게 정답이지 라고 한눈에 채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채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뜻이고, 주변에 고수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채점을 부탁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바둑책 소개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